이것은 메꽃입니다. 나팔꽃이 아닙니다. 요거는 원산지가 한국입니다. 요것도 약초입니다. 약초. 요 벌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꽃말은 수줍음입니다. 수줍음. 그리고 충성입니다. 그래서 공원 요 담벼락이 이렇게 싹 피었습니다. 요건 아침 일찍 안 찍으면은 촬영하기가 힘들어요. 낮에 되면 요 꽃이 싹 오므러듭니다. 이거 출근하기 전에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아주 몸에 좋은 겁니다. 이 뿌리기도 다 약초입니다. 나중에 이게 검색해 갖고 한번 찾아보세요. 진짜 여성분이나 남성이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생명력이 엄청실이 강합니다. 뿌리기가 막 계속 번져 나갑니다. 파도 파도 농촌분에게는 이거 싫어하는 식물입니다. 이거. 또 색깔도 요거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다른 거로 있습니다. 여러 가지입니다. 이것도. 감사합니다.